트로이 왕가의 이야기 이 편입니다. 일로스의 트로이 건설 이후 라오메돈이 왕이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일로스는 아르고스의 왕 아드라스토스의 딸인 에우리디케와 결혼해 아들 라오메돈을 낳았습니다. 일로스가 죽은 후 라오메돈이 트로이의 왕이 되었습니다. 라오메돈 왕은 여러 부인에게서 많은 자녀들을 낳았죠. 이 중에서 샘의 나이아드인 스트리모에게서 태어난 아들 티토노스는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하루는 새벽의 여신 에오스가 어둠을 밝히며 하늘을 날다가 티토노스를 보고 반하였습니다. 장밋빛 손가락과 황금색 팔, 그리고 흰색 깃털 날개를 지닌 에오스는 물병을 끼고 다니며 새벽을 열고 이슬을 뿌렸습니다. 에오스는 한때 전쟁의 신 아레스와 사랑을 나눈 적이 있었는데 이로 인해 아레스의 애인인 아프로디테에게 저주를 받았습니다. 항상 필멸의 존재인 인간과의 사랑을 갈망하게 되었죠. 일명 금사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주로 인해 사랑은 항상 불행으로 끝이 났습니다. 에오스는 티토노스를 연인으로 삼고 그녀가 사는 곳 에티오피아로 데려갔습니다. 에티오피아는 그리스인들이 생각한 세상의 최남단의 지역으로 지금의 아라비아 반도 북부에 해당합니다. 그곳에서 멤논과 에마티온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이 계속되기를 원한 에오스는 제우스에게 티토노스를 영원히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를 빼먹었죠. 바로 늙지 않는 것. 제우스는 간청을 들어주었습니다. 티토노스는 죽지 않고 계속 살았지만 늙고 또 늙어갔습니다. 어느 순간 그의 몸은 움직이지 않았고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었던 여신은 그를 매미로 변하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오래 살지만 젊음이 따라주지 못해 생기는 비극을 티토노스의 함정이라고 합니다. 어느 날 라오메돈 왕을 섬기겠다고 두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라오메돈은 두 사람에게 성벽을 쌓도록 하였고 완성 후 보답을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이 두 사람은 바로 포세이돈과 아폴론이었습니다. 이 둘은 어쩐 일로 트로이에 왔을까요? 올림푸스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제우스가 바람을 자주 피고 권력을 함부로 휘두르자 헤라는 몹시 화가 났습니다. 헤라는 포세이돈과 아폴론을 끌어들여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들은 잠이 든 제우스를 백 개의 가죽 끈으로 꽁꽁 묶어 놓았고 무기 번개를 숨겼습니다. 최고의 신 자리를 누가 차지할지를 두고 서로 다투는 중에 우연히 반란을 알게 된 테티스 여신은 급히 타르타로스로 내려갔습니다. 지하 깊은 곳의 타르타로스는 올림푸스 신들에 대항했던 티탄 신들 및 죄인들을 가두어둔 감옥이죠. 이곳은 백 개의 팔을 가진 헤카톤 케이레스 삼형제가 지키고 있었습니다. 테티스 여신은 헤카톤 케이레스 삼형제 중 브리아레오스를 설득해 올림푸스로 데려왔습니다. 그는 백 개의 손으로 결박을 금방 풀어버렸고 제우스는 반란을 제압하였습니다. 헤라에게는 팔목과 양 발목을 황금 사슬로 묶어서 올림포스 정상에 매달아두는 벌을 주었고 포세이돈과 아폴론에게는 신의 직위를 박탈하고 일 년간 인간 세상에서 노역을 시켰습니다.
그 둘은 이런 이유로 트로이의 라오메돈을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포세이돈과 아폴론은 열심히 성벽을 쌓았습니다. 인간 중에 신들과 친했던 아이아코스를 불러 도움도 받았지요. 성벽을 완성하자 용 세 마리가 세 방향으로 성벽을 향해 달려들었는데 신들이 쌓은 성벽은 끄떡도 하지 않았지만 아이아코스가 쌓은 성벽은 일부 무너졌다고 합니다. 이를 본 아폴론은 트로이가 아이아코스의 후손에게 함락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다고 합니다. 성을 완성한 포세이돈과 아폴론은 라오메돈에게 보수를 요구하였으나 라오메돈은 약속을 어기고 이들을 내쫓았습니다. 그러자 아폴론은 역병을 보내었고 포세이돈은 바다 괴물을 보내 트로이를 괴롭혔습니다. 해결책을 찾기 위해 신탁을 물은 결과 딸 헤시오네를 바다 괴물에게 바치면 재앙이 풀릴 것이다 라는 것이었죠. 라오메돈은 헤시오네를 바다 근처의 바위에 묶어 바다 괴물을 기다렸습니다. 이때 헤라클레스가 아홉 번째 과업인 아마존 여왕의 허리띠를 가지고 돌아가는 길에 트로이를 지나다가 이 장면을 보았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제우스가 트로스에게 선물로 준 말을 받는 조건으로 공주를 구해주겠다고 제안했고 라오메돈은 동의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일행인 오이클레스, 텔라몬과 함께 바다 괴물을 물리치고 헤시오네를 구했죠. 그런데 라오메돈은 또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헤라클레스는 앙심을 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모든 과업을 마친 헤라클레스는 그동안 당한 수모를 씻기 위한 보복전쟁에 나섰습니다. 첫 번째 타깃이 바로 트로이의 라오메돈이었죠. 오이클레스와 텔라몬과 같이 열여덟 척의 배로 군사들을 이끌고 트로이로 쳐들어갔습니다. 아이아코스의 아들인 텔라몬이 가장 먼저 성벽을 넘어 도시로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트로이를 점령하였죠. 가장 큰 공을 세운 텔라몬에게 라오메돈의 딸 헤시오네를 전리품으로 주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헤시오네에게 그녀의 형제들 중에서 단 한 명만 노예의 신분으로 같이 갈 수 있게 허락했습니다. 그녀는 포다르케스라는 이름의 어린 남동생을 선택하였습니다. 라오메돈 왕과 나머지 그의 자녀들은 모두 헤라클레스에게 살해당했습니다. 포다르케스는 노예로 팔렸는데 헤시오네는 그녀의 황금 베일로 몸값을 지불하고 동생을 사서 풀어주었습니다. 이후 포다르케스는 이름을 내가 너를 샀다라는 뜻의 프리아모스로 고쳤고 죽은 라오메돈을 이어 트로이의 왕이 되었습니다. 한편 헤시오네는 텔라몬의 첩이 되어 살라미스 섬에서 살게 되었고 아들 테우크로스를 낳았습니다. 운명의 장난인지 테우크로스는 나중에 배다른 형인 아이아스와 함께 그리스 편에서 트로이를 공격하였습니다. 트로이가 안정되자 프리아모스 왕은 사절단을 보내 헤시오네의 귀환을 요구했으나 거절당하고 쫓겨났습니다. 파리스가 스파르타를 방문한 것도 헤시오네를 되찾기 위한 외교적 노력이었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파리스는 헤시오네 대신 메넬라오스의 아내인 헬레네를 데려왔죠. 그리고 프리아모스 왕이 헬레네의 반환을 거절한 이유도 그리스인들이 헤시오네의 귀환을 거절했기 때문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신들에게 노역을 시키고 약속한 보수를 주지 않았고 괴수를 물리치고 딸을 구한 헤라클레스에게 약속한 신마를 주지 않았던 라오메돈, 그의 오만과 욕심은 트로이와 그의 가족들에게 참혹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런 라오메돈 때문에 아테나 여신도 트로이의 등을 돌렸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살아남은 그의 아들 프리아모스와 그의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